변형 유형 집중 공략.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조건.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모두 평행하거나 두 직선이 평행하거나 모두 한 점을 지날 때죠. 네, 기역과 니은이 이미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요 두 가지 경우를 살펴보려고 해요. 자, 기역과 니은 직선을 우선 그려놨는데요. 디귿 직선이 기역과 평행한 경우, 니은과 평행한 경우, 그리고 기역과 니은의 교점을 디귿도 지날 경우가 있죠. 기울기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 좋게 모두 기울기 잘 보이는 표준형으로 바꿔볼게요. Y는 2분의 1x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 y는 마이너스 2분의 ax 마이너스 2분의 a. 자, 이런 형태의 직선이 서로 평행할 조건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은 다른 거죠. 자, 여기 기울기랑 y절편이 똑같은 형태라서 기울기가 이것이 되면서 동시에 이렇게 될 리는 없으니까 기울기가 같을 때를 잘 비교해주면 되겠어요. 기역과 디귿이 같을 때는 마이너스 2분의 a가 기역의 기울기인 2분의 1과 같을 때 a는 마이너스 1. 자, 니은과 디귿이 기울기 같을 때 마이너스 2분의 a와 마이너스 2가 같을 때니까 a는 4. 이제 교점을 찾을게요. 계수가 같은 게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연립하는 게 좋겠죠? 2분의 1x 플러스 1과 마이너스 2x 플러스 6면 2분의 5x는 5, x는 2, x2를 여기다 대입하면 y도 2, 2,2를 디귿 직선에 대입하면 돼요. 여기가 편리하겠어요. 2,2를 디귿 직선에 대입하면 2a 플러스 4 플러스 a는 0, 3a는 마이너스 4니까 이때 a는 마이너스 3분의 4예요. 마이너스 3분의 4, 4, 마이너스 1. 이 모든 a 값의 합을 구해달라고 하죠. 3분의 3이 9 마이너스 4니까 정답은 3분의 5. 5번.